아, 봉황대 오랜만에 보네요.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비숍.
하늘을 침범한 자여, 그대에게 심판을.
음, 청구이를 찾고 싶은데 오늘 멀리건 운이 너무 없어서 이렇게 가져갈게요. 아, 내 오른손을 못 믿겠어 오늘, 오늘따라. 새 스킨. New skin이 아니고 버드 스킨이죠. 청구이. 아, 혹시 오늘 좀 안 되는 날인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에일라 비숍이나 질주겠죠? 그냥 무난하다면. 뭐 보면 알겠죠.
나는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자.
여기서 바로 교리가 사용되면은, 아니면 다시 다른 마법진? 마법 사제. 음, 저기 뭔지 모르니까 일단은 근데 마법 사제를 쓰면은 치천사제인가 똑같이? 아, 이거 애매하네. 법전 쓸게요.
내가 보이는가?
그러니까 치천사 미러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교리. 아직까지는 모르겠네요. 확신이 안 서요.
악의는 사라지지 않는다.
아, 철퇴 사제 이렇게 쓰기는 싫은데 낼 게 없네요.
악행은 거기까지니라.
정리할게요.
승부를 내도록 하죠.
이놈의 약해야.
이렇게 쓰려고 멀리건에 잡고 간 사제가 아닌데 현재 오, 육 턴 보면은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러면은 상대방도 치천사일 것 같아요.
이런.
티파티 같은 게 혹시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단은 안 나오네요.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나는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자.
음... 이렇게만 할게요. 이 덱에 타락이 있었나?
악행은 거기까지니라.
화재. 치천사 덱, 덱 같아요.
황금의 창이여, 빛나라. 이놈의 약점은 전부 간파했도다.
악의는 사라지지 않는다.
아, 멀리건 이렇게 나오나? 참.
당신의 고통을 덜어드릴게요.
정리만 할게요.
이제부터입니다. 사랑으로 치 빛을.
아, 이거 내놔야 되나?
이런.
내놓을게요.
당신의 고통을 덜어드릴게요.
지금까지 봐서는 미러전 맞는 것 같은데, 미러전 맞으면 제가 후공이고 카드도 좀 말랐고 해가지고 제가 질 것 같아요. 뭐 보면 알겠죠, 다음 턴. 명치. 오 비용이나 쉬네. 아, 굳이 테미스 낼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이러면.
빛을.
일단 정리하죠. 랭? 네, 랭크 상관없습니다. 아무나 들어오시면 돼요.
전쟁은 슬픈 것.
치천사 나오나요? 왜 생각 중이시지? 치천사 덱이 맞는 것 같은데 없나요 혹시?
반갑군.
아니, <laughs> 인성질. 아, 눈물 난다. 그쵸, 치천사 다음 턴에 끝내려면 세 장이 있어야 되는데 한번 보죠. 과연 있나 없나 한번 봐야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성역을 더럽힌 자에게 숙청을!
그쵸, 있네요. 치천사는 막을 수가 없어서 타락 같은 게 아니면
성역을 더럽힌 자에게 숙청을!
한 번 할 때마다 이제 한 번 더 또 이제 사운드 하고
성역을 더럽힌 자에게 숙청을!
역시 다 있네요.
그리하여 기도는 영광스러운 승리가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실력이 대단하군요.
예, 치천사 덱 비숍이 줄이었을 때 그래서 성공이 정말 많이 유리해서.